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부부싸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어, 저도 부부싸움하고 살았습니다. 음, 특히 처음에 제가 신앙의 그 연조가 깊지 않았을 때, 그때는 남편하고 같이 싸울 때, 음, 서로 한 사람이 얘기를 하면 소리, 더 큰 소리를 내는 사람이 이기는 줄 알고 남편이 도! 그러면 저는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하면서 더 큰 소리를 내려고 하면서도 싸웠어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깨닫고 나니까 그런 것은 그냥 진흙탕 싸움이고 차라리 상대가 잘못했다 하더라도 서로 소리 지르는 것 때문에 죄가 죄를 먹고 더 그냥 기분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아진 것이 아무리 상대가 소리를 도, 레, 미, 파로 올라가더라도 나는 도, 파, 도, 솔, 도 그렇게 했더니 결국은 도가 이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상대가 뭐랄까 어떤 그 싸움의 그 방향을 너무 터프하게 끌어가든지 안 그러면 너무 저기하게 끌어가더라도 거기에 말려들지 말고 정말 내가 조용한 톤으로 할 말을 상대를 비난한 형식이 아니라 아이요법으로 내가 보기에는 내가 느끼기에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상대도 내 그 대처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낮아지고 조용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 특별히 또 싸울 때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극단적인 말을 쓸 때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문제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술을 먹는다고 치면은 여보 당신 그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것 때문에 지금 싫어 이렇게 뭐 술, 예를 들어 술을 좀 줄이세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여튼 어떤 이슈가 있어요. 술 먹는 것 때문에. 그 그러는데 그런 것을 얘기를 하다가 그 문제만 보고 서로 응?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얼마나 내가 힘들겠느냐, 응? 애들 보기에도 안 좋고 또 등등 이렇게 좀 그렇게 물론 <laughs> 감정 컨트롤이 쉽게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이슈만 갖고 싸워야 되는데 너무 격하다가 나중에는 그럼 내가 나갈게. 이제 저 교회 아시는 분 커플은 남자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그 말 한마디를 하고 집을 실제로 나갔어요. 나가고 난 다음에 한 십여 년 떨어져 살다가 결국은 여자분이 재혼하는 걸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했어도 회복력 있는 사람은 아우 미안해 내가 그냥, 그리고 또, 또 여자 쪽에서 미안해 여보 들어와 뭐 그렇게 할 수가 있으면 되는데 둘 다 다 회복력이 없고 자존심이 강한 분들이라면 그걸로 끝나버릴 수 있는 충분히 상황이 되고 또 악한 원수마귀가 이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 가정을 갈려, 가려고 하는. 왜냐하면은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 때 말씀하셨는데 그 성가대 부부가 있었대요. 그래서 결혼할 때 주, 주례를 서드렸는데 또 그 밤 열두 시가 돼서 이제 그 사역 마치고 피곤해서 주무시려고 하는데 그 부부한테서 전화가 와가지고 우리 부부가 이혼하려고 그러는데 이혼할 때도 목사님 좀 기도 좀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래 너무 힘들지만 또 이혼한다 그래서 그 집을 찾아갔대요. 그랬더니 남자는 남자 입장에서 자기가 얼마나 옳고 아내가 얼마나 그런지, 또 거꾸로 아내는 또 자기 입장만 주장하면서 서로가 이혼해야 될 그 이유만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기도하시면서 딱 두 손을 잡고 이 가정을 깨려고 하는 더러운 악한 세력, 흑암의 영은 이 가정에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고 그 기도를 해주고 오셨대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그 부부가 나란히 성가대에 앉아있더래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목사님이 그랬더니 아 글쎄 목사님 저희도 모르겠어요. 그때는 꼭 이혼만 해야 되는 거, 되는 걸로 알았고 이혼을 정말 하려고 그랬었는데 목사님이 다녀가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화해를 하게 됐다고. 그러니까 여기 배후의 세력이 있는 거예요. 물론 이혼을 해야 될 심각한 문제가 있는 부부가 당연히 있죠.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는 물론 그런 경우에는 불에 정말 유감스럽지만 어찌하지 못하지만 그런 성가대 부부처럼 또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교회 그 부부처럼 그렇게 큰 이혼까지 가지는 않아도 될 부부들이 의외로 많이 깨지고 있어요. 갈라서고 있어요. 그거에는 정말 우리가 악한 배후에 우리 가정을 깨려고 하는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이 우리가 대처를 아 지금 내가 어? 남편 때문에 힘들어서 이혼해야 돼. 아내 때문에 이건 아니야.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아 이거 혹시 어떤 그 가정을 깨려는 흑암의 세력이 있나 이것도 생각하면 우리가 깊이 기도하고 또 이혼이라는 것은 제가 지금 미국에 사니까 제가 이혼하려는 그 고난은 트럼프 대통령도 못 말려요. 그러니까 그걸 함부로 쓰지 말고 참고 생각하고 또, 또 한번 또 세월을 지나보고 얼마든지 내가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고난을 그것을 하다 보면은 또 신앙도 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내가 죽어지고 하면은 그 육의 삶을 타이밍을 건너서 더 견고한 부부로 살아갈 수 있을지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어, 또 한 자매님이 계셨어요. 그랬는데 그 자매님이 남편의 외도 때문에 십여 년 동안을 너무 힘들게 참았어요. 이제 애들이 오케이 성장한 다음에 내가 이혼하리라고 정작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었는데 대학원을 갔어요, 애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더 참지 못하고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저를 만났어요. 그러고 나서 쉐어를 하는데 이혼하고 난 다음에 애들이 이렇게 힘들어할 줄을 몰랐다는 거예요. 애들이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정말 자기가 참고 살았고 이혼을 안 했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형제자매, 우리 부모님들이 얼마나 좋아요. 어찌하든지 사랑하는 엄마, 아빠, 그리운 아빠, 엄마잖아요. 그러듯이 우리가 힘든 배우자가 우리 자녀들에게는 너무 소중한, 영원한 사랑하는 엄마, 아빠이기 때문에 비록 이혼을 통해서 서로 남남이 됐다 하더라도 부부가 걔들에게는 같이 연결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마다 나만 빼고 그쪽으로 연결되는 모양새도 얼마나 힘들 것이며, 그 자매님 얘기는 그러는 거예요. 아들이 생일에 자기가 엄마하고 밥을 먹고 아들 생일에 먹었단 말 못하고 또 아빠한테 가서 또 생일 또 저녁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은 얼마나 고통스러울 거며, 또 그 딸도 대학원까지 갔는데 마약으로 그냥 힘들어했어요. 그러니까는 부모의 이혼이라는 것은 자녀들에게 가장 치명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기 때문에 그 우리 아들 친구도 어 부모 이혼 때문에 자살 시도까지 한 자녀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의 그 희생이 내가 지금 남, 상대 배우자 때문에 참고 사는 게 너무 억울해. 그것이 남 주는 게 아니고 결국은 내 자녀가 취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자녀가 취하는 것이라면 내 자녀가 가는 건 남 주는 거 아니고, 그렇다면 다시 가정이 깨지는 것은 마귀를 자녀들이, 마, 마귀에게 자녀를 내준다고 어떤 목사님은 얘기하시는 것도 들었습니다. 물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혼하신 분이야 또, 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충분히 있으시겠죠. 그렇지만 아직 이혼을 생각하고 계시고 그러는 분들은 과연 이혼이 내 인생, 내 자녀 인생, 우리 가정의 인생에 가장 확실한 답인가 생각하고 생각해 보시라고 지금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그 친정 쪽에서 참지 말고 이혼해버리라 그랬대요. 이혼하라고 그런 남, 그런 배우자고 왜 사냐고. 그래서 이혼하고 나서 결국은 친정 쪽에서 그렇게 자기를 항상 챙겨줄 수는 또 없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게 섭섭해서 친정 쪽하고 또 이렇게 완전히 뭐 친정 사이드 사람들하고 이렇게 보지도 않는 경우를 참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는 누가 누구 믿고 그렇게 이혼할 것도 아니고 누구 말 듣고 특별히 또 자녀들이 이혼해라 그랬다고 이혼하는 분들을 또 봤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있잖아요. 자녀에게 큰 짐을, 어떤 의미로 큰 상처를 넘겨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결국은 자기도 모르게 이제 엄마 아빠가 막 싸우는 걸 보니까 너무 그게 자기도 두렵고 그러니까 차라리 이혼하면 싸우지는 않겠지 하는 마음에 엄마 이혼해 아빠 이혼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너무 심각해지고 힘들어지고 어머나 내가 이혼하라고 그때 한 것이 잘못이 있구나 하게 느끼게 되면은 더 얘가 이혼으로 인해서 짐까지 지게 되는 거니까 우리 자녀 때문에 이혼했다는 말이나 그것은 정말 쉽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녀에게 큰 짐을 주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성공적인 가정생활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또 어떤 분이 말씀하듯이 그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자녀의 엄마와 아빠를 사랑해 주는 것이 곧 그 자녀를 가장 사랑하는 표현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학벌을 주는 것이 더 낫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재물, 재물을 많이 물려주는 것이 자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화목하게 같이 사는 것이 최고의 유산이고 더럽히지 않는 호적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제가 이 가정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아버지, 내 눈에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상대의 티크를 봅니다. 하나님, 그리고 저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고 했지만 항상 배우자보다 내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배우자의 좋은 점은 헤아리지 않고 부족한 것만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을 살 수 있는 힘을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들을 깨려고 하는 악한 세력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버지, 우리 믿음의 가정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주님, 가정마다 예수의 보혈피를 뿌리고 바르고도 없습니다. 하나님, 가정들이 이 동영상을 보는 아버지 가정들이 하나 되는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주님, 행여라도 이혼하려고 작정했던 부부는 하나님 마음을 돌려서 아버지 상대에게 아버지 주님 잘못을 구하고 아버지 용서함, 용서하고 서로 같이 하나 되는 역사가 있는 아버지 가정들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라도 제 동영상을 들, 들으시고 예수를 믿지 않으시는 분이나 아니면 믿었지만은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는 분은 저와 같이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하늘나라 법은 예수 천당 불신지옥. 아무리 약한 자라도 예수 믿으면 용서받고 천국 가고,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예수를 믿지 않으면 원죄 때문에 심판받고 지옥 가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저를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저희 죄를 대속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오셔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지 않으시는 분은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신앙의 인도함 받으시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세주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신앙 안에서 자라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